스위치 말고요? 저도 되는 거예요? 진짜? 와, 잘 됐다. 어, 그럼 저도 이제 에어팟으로 닌텐도 스위치 게임 할 수 있겠네요? 아, 아직 몰라요? 오케이. 일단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. 어, 맘돌이에요? 어제 밤에 팔아놓은 게 입금을 해주셨나봐요. 들어오세요, 봉골님. 피곤한 날이면 잠을 충분히 자려고 맘먹은 다음에 침대에 누운데요. 결국은 다음날 아침에 평소랑 똑같은 시간에 눈을 뜨지 뭐예요? 이럴 때 왠지 진 기분이 드는 건 설마 저뿐인가요? 약간 쉬는 날? 그쵸, 전날 늦잠 자고 싶은데 뭔가 생활 습관 때문에 또 아깝잖아요, 그쵸? 쉬는 날은. 그래서 일찍 눈을 뜨는 경우네요. 하지만 저는 개의치 않고 잘 수 있어요. 물론 배가 고프면은 못 자, 깨야죠. 배가 고프면 잠이 안 오더라고요. <laughs> 메시지 보틀. 어떤 디알가의 박스 침대. 아, 이것도 옛날에 받았던 것 같은데, 그쵸? 네, 추석 음식 봤어요. 그래서 저희 추석 음식 이제 저희 섬에는 맛 장터가 있잖아요, 그쵸? 마켓이 있어가지고 미리 준비해놨어요. 두 개씩 사가지고 음, 이 마켓에 진열을 시켜놨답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보시면 이쪽에 오시면 어, 어디 진열해놨지? 아니요, 저 끝에 진열해놨네요. 네, 보시면 이제 중국 과자랑 우리나라 송편, 그 다음에 일본 거도 있었는데 일본 건 여기 있네요. 보이시죠? 이번 추석 음식으로 그 인터넷 쇼핑에서 팔더라고요. 인터넷 쇼핑 맞죠? <gasps> 어, 여기 왜 와주지? 어, 여기 오랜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. 예쁜 옷이 들어왔을까요? 네, 이따가 뵐게요. 조심해서 다녀오세요. 세일러 셔츠. 이것도 귀엽다, 그쵸? 아까 밖에 청자켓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? 어, 이것도 이쁘다, 그쵸? 이걸 사서 선물해주자. 왠지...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턱 아니야. 그건 슈퍼마리오 아닌가요? <laughs> 토관 아직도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? 특이점을 이미 넘으셨어요. 아시죠? <laughs> 동숲 토관. 오, 이상하다. 아까 청자켓 같은 거 밖에 있었는데? 아, 이거네요. 데님 자켓이구나. 이거 하나 사놔야겠다. 이쁘다, 그쵸? 그래서 꽃 치워주기로 한 사람이요? 꽃 이제 다 밀어버리실 거예요? 그 <laughs> 꽃을 유지하시죠, 그냥. 친환경 요새 대세가 친환경 아니겠습니까? 정말 토관, 너무 토관 지옥이에요. 좋아요. 여러분 추석 때 어디 가시나요? 추석 때 어디 많이 돌아다니지 못하겠다, 그쵸? 와, 귀여워. <laughs> 친토가정이. 어이, 너무 귀여워. 우리 귀여운 애들 다 모여있네? 뽀야미, 미에. 뽀야미 옷이 왜 이래요? 투우사 옷인가봐. 우리 다람이. 우리 미에 옷이 왜 이래? 미에 옷이 약간 난닝구, <laughs> 약간 난닝구 아니야 저거? 미애야, 너 왜 그거 입고 있어? 어, 아까 샀는데? 사면 우리 뽀야미 세대만요? 위험해요. 저희 우리 섬 주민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일단 우리 옷 산 거 어디 있어요? 옷 산 거 그 창고 안에 있어요? 아까 보면 옷 샀는데? <laughs> 우리 옷은 어디 갔죠?
이 안에 있나요? 어... 옷. 줄만한 거. 어차피 이런 건 안 입으니까요, 제가. 이런 거. 귀엽다. 오늘 산 옷이 안 보이네요? 이 옷. 약간 미에, 미에란다. 아, 창고로 가요. 아, 너무 오랜만에 사가지고. 이거 되게 약간 럭셔리하다, 그쵸? 레이스 셔츠. 이런 거 약간 올리브가 입을 법한? 올리브가 저런 옷 많이 입더라고요. 민소매 셔츠 이것도 이쁘네요. 오늘 한번 옷을. 헉, 이것도 너무 예뻐. 복슬복슬. 아, 이것도 예쁘고. 오늘 산 옷 어디 갔죠? 오늘 샀던 옷은 밑에 쪽에는, 어, 여기 없네요. 일단 이 옷 지금 찾은 옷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애기들 옷 입히러 가겠어요. 가자. 일단 미애야 옷 갈아입자. 아, 맞다. 물건 주웠죠. 이제 모기 소리야? 프랑수아. 오케이. 모기 소리가 나지 않나요? 저기네. 아, 아, 아니, 아니야. 아니, 이거 어떻게 잡아? 말을. 오케이. <laughs> 다람이가 막 쓰지. 귀뚜라미야? 오케이. 하고, 미애한테 이쁜 해줘야겠다. 이거 가질래? 아, 귀뚜라미야? 오케이. 민소매 셔츠네? 어, 안 이뻐. 아, 이쁜가? 이쁜 것 같기도 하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너무 빵빵해 보이잖아요? 이게 저는 원피스인 줄 알았는데. 한 번밖에 못 주네요. 루나. 아, 루나 아픈가 봐.
옷을 왜 못 주죠? 못 주네. 앉아있어서 그런가? 귀뚜라미 배치해보라고요? 오케이. 귀뚜라미를 저 나무인데 배치하면 좋을 것 같아. 이 소리예요, 귀뚜라미? 근데 저 돌림판 때문에 저쪽 캠프장에, 캠핑장에 놔두면 되겠다. 캠핑장에다가 귀뚜라미 배치하죠. 오, 소리 좋다. 어제 저도 자려고 누웠는데 이 소리가 창가에서 계속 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시끄러워서 잘 수 있겠나 싶었는데 의외로 잠이 솔솔 오더라고요. 어, 이건 쓴 풍선이네요. 아, 안 돼! 이게 쏘면은 꽃밭이 떨어지겠죠. 건너편에서 다음을 기약합시다. 그럼 저녁은 맛있게 드셨어요? 저녁은 오늘 그냥 귀찮아서 햄버거 먹었어요. 햄버거. 점심때는 닭칼국수. 닭칼, 닭칼. 옷 갈아입고 사진 찍고 올게. 어, 오케이. 어, 뭐죠? 풍선 터트리는, 아, 있었네. 와우. 럭키. 사진도 한번 찍고. 찍고요. 옷도 갈아입어야 돼. 옷 갈아입고 물건도 팔아야 되고요. 쇼핑 권장? 아, 쇼핑. 오케이. 쇼핑 이걸로 삽시다. 카트로 해서. 지금 가을 상품 팔잖아요. 그쵸? 달맞이떡, 월병, 추석. 와, 태극기다. 그쵸? 추석. 왼쪽 밑에 보시면 태극기가 와 있어요. 보셔, 보이시죠? 다른 거는 뭐 중화권, 달맞이떡.
자, 물건. 음, 다 팔아서 조개를, 조개를 다 팔면 되겠다. 그쵸? 우리 이것도 벌레죠. 프랑소와 집이 어디였죠? 프랑소와한테 물건, 오케이. 집에 있었네요. 그쵸? 아, 얘도 소리 내나요? 얘 이름이 뭐였죠? 방울, 방울벌레? 어? 맞네요. 방울벌레? 방울벌레도 진열을 합시다. 아, 배치. 어, 애플이네요. <laughs> 은폐, 은폐. <laughs> 맞아요. 눈에 안 보이게. 어, 되게 소리가 뭔가 백색 소음 같아요. 오케이. 물건 찾아주고. 혹시 이거 잃어버렸어? 파우치였구나. 심플한 파카? 오, 귀엽다, 그쵸? 오케이, 고마워요. 물건 좀 더 줍고 팔아서 마일리지를 받읍시다. 마일리지 못 참지. 아, 객관구. <laughs> 음, 없네요. 이거 팔면 딱 맞지 않을까 싶긴 해요. 조개 팔면 소리 좋다, 그쵸? 방울 소리 들리시네? 이 숨겨놨거든요. 자, 무슨 에이에스엠알 같아요. 여기서 한 마리 숨겨놨거든요. 소리 이쁘다, 그쵸? 근데 막혀있어서 한 칸 위로 올려야겠는데요? 오케이. 편안. 선물 안 풀어왔어요. 오천 벨. 현금 박치기 환영입니다. 저 뭐야, 통통 튀는 애는요. 모기다. 그래서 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요? 모기는 어디 갔죠? 모기 아까 여기 있었는데? 아, 여기 있다. 모기다. 일로와. 좋습니다. 내 피 내놔. 물건 팔아볼게요. 오천 벨 팔면 마일리지 또 얻거든요. 아, 올리브 귀엽네요, 그쵸? 팔고 싶어요. 일단 조개랑 모기 다 팔도록 할게요. 좋아요. 아까 판 거랑, 어, 뭐야? 오천 벨이 안 돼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? 돌을 팔면 돼요. 돌을 팔면 좀 되지 않을까요? 오케이.
딱 맞죠? 그러면 마일리지 하고 옷 갈아입고 돌 두드리면 되겠다. 가자. 어, 진짜 귀뚜라미 소리 너무 좋은데요? 오, 코리아님 반가워요. 하위 하위. 어서오세요. K O R E A. 오, 금광석 나왔다. 아, 하위 하위 반가워요. 금강석 배치하기. 아, 이런. 다시 배치를 해서 쑥 밀어넣을게요. 오케이, 좋았어. 옷도 한번 갈아입어야겠어요. 마일리지를 얻기 위해서 슬리퍼를, 이쁜 슬리퍼가 있었거든요. 코르크 슬리퍼. 이걸로 오케이. Get. 조니는 도대체 언제 삼십 번 구해요? 와, 조니 삼십 번 구하면 금삽, 금삽 레시피 준다고 하시죠. 디아이와이. 지금 제가 금 도끼가 있고요. 금 물뿌리개, 그리고 금 새총이 있거든요. 지금 한 일 년이 넘었는데 와, 갈 길이 머네요. 보너스 마일리지 못 참죠. 오케이.
계절 상품 추석 떡 나온 거 보였어요? 추석 이제 다가와서 우리나라 송편이랑, 여기 보시면 송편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중국 음식이랑 일본 떡 이렇게 팔, 팔더라고요. 나중에 시간 되시면 꼭 구매하도록 하세요. 좋습니다. 일 부는 여기까지 하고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하죠.